네, 안녕하세요. 서네떡입니다. 에이지 오브 미쏠로지 데메테르 팩이 출시가 되었죠. 오늘 출시를 해서 제가 한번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요. 상당히 좀 재밌었던 그런 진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파란색의 그리스의 데메테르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신규 신입니다. 신규 신. 자, 그리고 노르드의 토르네요. 네, 노르드의 토르입니다. 빨간색 토르. 자, 일단은요. 데메테르 같은 경우에는 이 확장팩을 추가적으로 더 사셔야 플레이가 일단 가능합니다. Ultimate 팩이라고 해가지고 확장팩이, 그러니까 일본과 중국이 포함된 팩션을 하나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expansion pack을 하나 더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가격이 한 2만원대라서 치킨 한 마리만 뭐 참으면 충분히 구매하고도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거 말고도 이제 두 번째로는 Blood and Bone, 세 번째로는 아즈텍이 이제 좀 그 업데이트를 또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 첫 번째로 일단은 데메테르 팩이 출시됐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 데메테르를 좀 플레이를 해보니까 그리스에 없었던 그런 경제를 좀 뒷받침하는 그런 좀 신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요, 이 팩션 같은 경우에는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금 주변에다가 건물을 지어야 좀 속도가 좀 빠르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 가축을 이제 신전에다가 놓아가지고 은총을 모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가장 14기인 거, 일단 농장에 이제 밭을 갈잖아요. 그럼 두 마리씩 넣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모든 과 통틀어서 한 마리씩 넣을 수 있는데 이 팩션은 두 마리씩 넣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좀 압축적으로 농지를 좀 아낄 수 있다는 점. 네. 그 점이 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신의 힘도 굉장히 조금 나름 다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 신의 힘인 이 고사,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매나 나무, 요런 것들을 이제 고사시켜 가지고 없애버릴 수 있는, 농지라든지, 그런 거 없앨 수 있는, 그런 좀 강력한 신의 힘이고요. 이따가 이제 신의 힘이 또 다 추가가 되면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이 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판이다, 판. 판의 미로에 할 때 판. 네, 이 판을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두 번째 신의 힘인 그 초원이 있거든요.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초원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잔디밭을 이렇게 펼치는데 그 잔디밭이 이제 그 안에 있으면은 공격을 할 수 없는 그런 또 좋은 스킬이 있더라고요.
Λέγε.
약간 커세어의 그 Disruption Web이랑 좀 비슷한 그런 효과를 좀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데메테르에서는 오르페우스라고 하는 하프를 들고 있는 영웅이 있습니다. 원거리 유닛이더라고요. 하프로 레이저빔을 발사하는, 레이저빔이라기보다는 에너지파? 네. 자, 우리의 노르드는 일단 난쟁이 조병창을 건설을 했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드워프 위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네요. 골드를 좀 빨리 캐고요. 업그레이드도 초반에 조금 빨리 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차원 올라가고요. 토르 같은 경우에는 그 난쟁이 드워프가 원래는 이제 노르드 진영의 드워프는 골드를 좀 더 효율 있게 채취할 수 있는데, 이 토르 같은 경우에는 고기라든지 나무라든지 일반 시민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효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대에 상관없이 업그레이드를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고 한 단계 더 있다는 거. 오르페우스가 초반에 견제를 조금 하네요. 와서. 자, 심시티 잘 지어주고 있는 노르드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데메테르 같은 경우에는 사원에다가 가축을 넣어가지고 은총을 좀 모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가축을 조금 여기다가 꽂아놓은 보리자루로 놓는다기보다는 여기다가 놓으면은 은총이 좀 채워집니다. 효율은 똥인 것 같은데 어쨌든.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웅인 이올라우스. 네, 처음 듣는 영웅인데 이런 영웅이 있더라고요. 말을 타고 있는 영웅인데 근접 영웅입니다. 자, 일단은 포스틴의 치유의 샘 조금 유지력을 하고 있고요. 아우, 역시 그리스의 영웅은 공격력이 어마무시하죠. 신화유닛 상대로. 이올리우스 일단 잡혔고요. 네, 트롤 일단 잡은 다음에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헤르시르가 집주사 견제해주고 있고 히페우스를 일단 생산을 하고 있네요. 네, 기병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일단 병력에 대한 보너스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 저기 뭐야, 업그레이드 중에 화살병에 이제 타겟팅을 멀티 타겟팅이 가능한 업그레이드가 있긴 합니다. 저도 자세히 보지는 못했는데 뭐 그런 뮤탈리스크 같은 3쿠션? 뭐 그런 효과를 가진 업그레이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또 얼마 이제 나온, 아, 잠시만요. 지금 고사를 일단 치면서 이렇게 나무를 그냥 없애버리는, 약간 그 노르드의 불타는 숲과 좀 비슷한, 그런 신의 힘입니다.
네. 근데 이제 노르드의 불타는 숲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 한정이지만 이 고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좋은 게 농장, 열매, 나무까지 없앨 수 있는, 예, 좀 더 훌륭한 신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히페우스로 일단 좀 짤짤 치고 있고, 노르드는 일단 좀 몸을 사리네요. 예. 노르드도 그냥 스켓기병으로 그냥 맞대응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히페우스가 스펙이 좀 더 좋긴 하죠. 예. 그렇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예, 염소를 지금 그 신전에다 갖다 놨잖아요. 예, 은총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은총이 안 보이는데 지금 은총이 일단 쌓여요. 예, 표시가 좀 안 돼 있습니다만. 자, 어느 정도 일단 바리케이트를 잘 쳐놓은 노르드. 자, 추노하면서 헤르시르. 자, 일단 벽은 잘 쳐놨습니다. 예, 벽은 완벽하게 잘 쳐놨네요. 이렇게 돌아갈 수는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만리장성을 지금 쌓고 있는 노르드. 네, 히르드만 일단 뽑고 있습니다. 기병 때문에. 자, 어쨌든 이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는 좀 건물로도, 네, 이렇게 벽을 치는 것도 좀 가능하죠. 좀 쉽죠. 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도 그렇고 벽을 완벽하게 좀 치네요. 그래요. 일단 히페우스 계속 뽑고 있고, 노르드는 헤르시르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세인트홀. 기병이 아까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것 같은데, 아, 모든 보병과 영웅의 속도를 올려준다. 근접 속도인가요? 이게 무슨 속도라는 게 어떤 속도를 이야기하는 거지? 이동 속도를 이야기하는 건가? 일단 헤르시르가 올라가고 있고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열매 쪽으로 단숨에 지금 가서 일꾼 견제를 좀 할 것 같네요. 자, 뚝배기. 아, 하지만 지금 이거 보셨습니까? 자, 이게 두 번째 신의 힘인 아카디아 초원입니다. 예, 공격을 못합니다. 이 주변에서는. 약간 그 헤르메스의 평화와 같은 그런 스킬인데, 헤르메스는 이제 나도 공격을 못하지만 이 아카디아 초원 같은 경우에는 이 범위 안에 있으면 공격을 못하는, 아까 설명드린 커세어의 Disruption Web과 좀 비슷한 스킬입니다. 일단 신전 뚝배기를 아주 그냥 힘차게 내려 찍고 있는데, 어우, 금방금방 나는데요. 그렇다고 히페우스가 달라붙기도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
자, 한판 뚝배기 싸우나요? 예. 아까 포레스트의 세인트홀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확실히 헤르실의 속도가 좀 빨라지면서, 야, 이거 기병도 따라잡겠는데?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돌아가고 있는 노르드의 토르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 톡소테스를 지금 뽑고 있는 데메테르입니다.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톡소테스 같은 경우에는 3시대 업그레이드가 있거든요. 이따 한번 보도록 하죠. 업그레이드 하는지. 자, 뒤쪽에 나무와 골드 채취를 하기 시작하고 있고, 예, 벽을 아주 진짜 꼼꼼하게 치고 있는 노르드입니다. 골드 먹기 위해서 한 번 더 치네요, 벽을. 톡소테스 모아주고 있는 데메테르. 여기 마저 이거 여기다가 넣어야 될 텐데. 넣는 숫자가 정해져 있나? 그건 모르겠네요. 근데 넣는 숫자가 제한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카온이라고 해가지고 일꾼이 있는데요. 얘가 이제 뭐 공격할 때는 늑대인간으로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약간 견제 들어오면은 수비할 수 있는, 네, 약간 민병대 같은 역할을 좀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와.
Πρόσταγμα. Έτοιμος.
이올리스를 선두로 가는 히페우스 기병들 정말 멋있는데요. 자, 일단 안쪽으로 한번 파고 들어보려고 하고 있는 그리스의 데메테르입니다. 내구력이 상당히 약해서 이거 뭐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금방 성벽이 또 부셔지기도 합니다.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자, 헤르실 어디 있죠? 배틀보어 나왔고요. 아, 지금 노르드도 마찬가지로 그리스 견제를 좀 하러 왔어요. 아까 리키안 어디 있나요? 리키안이 늑대인간으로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리카온? 자, 일단 히페우스 일단 뒤돌아가고 있고요. 자, 헤르시르가 지금 여기 일단 일꾼 자체는 잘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의미한 타격을 주지는 않고 있지만 자원방해는 일단 잘 해주고 있는 노르드 토르입니다. 보병 롱하우스 일단 돌아서 지금 일단 도망가고 있는데, 추노하라고 했는 히페우스. 아, 근데 돌아서 하지만 길목에서 한번 만날 것 같은데 느낌이? 도망치려고 했지만 여기서 길목을 지금 잡고 있죠? 한번 싸우려고 하나? 보죠. 아, 그냥 보내주네요. 시야가 안 닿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헤스티아 업그레이드를 지금 하고 있죠. 예, 30대 업그레이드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톡소테스의 업그레이드 요거, 예, 이거 지금 업그레이드 이름이 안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잠시만요. 운명의 화살. 최대 3명에게 튕겨서 맞도록 유도하며 화살이 튕길 때마다 피해량이 감소한다. 뮤탈리스크 짤짤이라는 거거든요. 이따 한번 봅시다. 업그레이드 분명히 찍을 거거든요. 자, 히르드만 위주로 지금 뽑고 있고, 배틀보어도 나왔어요. 야, 배틀보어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자, 앞쪽에다가 성체 짓고요. 감히 덤빌 수가 없어요. 좀 병력이 애매하죠. 기병만 있기에는. 예. 아까 많던 그 토스테스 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군요. 예. 화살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성체 완성하고, 와, 계속해서 지금, 야, 여기 포르세티의 치유에 한 번 더 썼네요. 그만큼 은총이 많이 모였나요? 그래요. 일단은 이 3시대에 올라간, 토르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저 불타는 무기가, 일정 시간 동안 공격력이 무시무시하게 올라가거든요. 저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스가. 예, 그냥 뚝배기 그냥 다 터집니다. 잘못하면. 히르. 벌써 40대 미리 찍어 놓는다고? 이동식 공성추. 톡소테스 지금 모으고 있고, 그렇죠. 운명의 화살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죠. 아, 그리고 지금 데메테르의, 이 신화 유닛. 와, 가까이서는 처음 보는데, 하마드리아디스. 드라이어드인가요, 이게? 팔이 4개네요. 날개인가요? 얘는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지? 유유 상태일 때는 나무가 되어서 숨는다. 근처에 유닛이 지나갈 때는 강력한 매복 공격. 정말 쓰잘데기 없는 특수 유닛이네요. 네. 저걸 언제 매복하고 앉아있어? 나무로 변하지도 않네.
네, 얼음 위에 나무가 되기엔 조금 아쉽나요? 자, 일단 이번에도 공격을 먼저 하고 있는 노르드의 토르입니다. 따라가야죠. 약간 데메테르가 좀 끌려다니는 느낌이네요. 후반 이후에. 자, 여기는 인프라가 있는 곳이라서 빨리 와서 좀 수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좀 붙기가 좀 껄끄러운 게 불타는 무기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신의 힘을 좀 쓴 것 같은데 어디다 썼죠? 아, 이거 지금 이미 쓴 것 같은데요? 공용난로? 아, 일단은 이동식 공성추는 근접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원거리 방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직 불타는 무기 안 썼어요. 그리고 내려가나요? 지금 이 공용난로 같은 경우에는 유닛을 마인드 컨트롤 해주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싸울 때 좀 봐야 돼요. 자, 이번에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성체 깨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그래도 건물 한번 부셔보고요. 운명의 화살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화살이 튕겨져 나가는지는 좀 안 보이긴 하네요. 예, 잘 안 보이는데? 자, 지금 불타는 무기 지금 들었죠? 예, 신의 힘 썼습니다. 불타는 힘도 지금 35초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좀 이득을 좀 취해야 돼요. 뭐라도 좀 부셔야 됩니다. 아, 불타는 무기 근데 멋있긴 하다. 예. 모든 유닛의 지금 무기가, 예, 불타고 있습니다. 왠지 간지인데, 야, 이걸 수비용으로 쓰기엔 좀 너무 아까운데? 예, 조금 아깝습니다. 아, 그리고 이카루스. 예, 이카루스 영웅입니다. 돌멩이를 던지네요. 자, 여기서 성체 올리면서 시장과 사관학교 일단 먹네요. 이 진영은 뭐지?
Πρόσταγμα.
<laughs> 예, 간지나는데?
아, 지금 벌써 4시대 찍어놓은 지금 데메테르거든요. 예, 요거 페르세포네 하데스의 아내인데 저게 신의 힘이 정말 미쳤습니다. 저도 써봤는데 막을 수 없고 라그나로크보다 더 좋습니다. 예, 한번 보죠. 업그레이드 될 때. 일단은요, 여러분들, 예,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갖고 있다면 반드시 사야 된다. 아, 지금 4시대 신의 힘인, 예, 핌블베르트를 쓰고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신의 힘인데, 이 보시면은, 네, 그 마을회관을 공격하는 저기 스킬이거든요. 한번 보죠. 이게 그 늑대 자체는 좀 체력이 약하긴 한데 회관을 중심으로 좀 공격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예, 리카온이 지금 늑대 인간으로 변한 거 보셨습니까? 예. 자, 일단은, 아, 정말 쓰레기 같은 스킬이네요. 핌블베르트. 예, 마을회관도 뭐 부시지도 못하고, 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린. 도대체 왜 저걸 찍은 거지? 네. 아, 문제는 지금 요거 페르세포네 업그레이드가 되면 이제 걷잡을 수 없습니다. 죽은 유닛들을 모두, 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회관이 모두 부셔지지만 일단 한번 보시죠. 공격 난로도 한번 쓸 수 있네요. 지금 병력이 지금 129명이잖아요. 그거 완료될 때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챔피언 업그레이드까지는 됐네요. 노르드가 업그레이드는 잘 해놨네요, 지금. 그에 비해서 그리스는 아직 중형이고요. 아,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자, 유닛이 다 오면 이제 스킬을 쓸 겁니다. 근데 이제 도박 스킬인 게 마을회관이 모두 부셔지는 문제가 있긴 합니다. 자, 챔피언이라서 상당히 강력해요. 타이밍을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챔피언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지금 헬레폴리스까지 지금 생산을 지금 하고 있는 그리스입니다. 자, 지금 마을회관 인구수 업그레이드를 더 하고 있는 노르드. 병력은 얼추 비슷한데, 일단은 한번 그죠? 챔피언 업그레이드 됐고요. 톡소테스도 챔피언 업그레이드 됐고, 노르드 병력이 살짝 많아요. 30마리가량. 하지만 여기서 신의 힘을 쓴다면 아직 안 쓰나요? 수병으로 쓰려는 모양새인 것 같은데 일단 보죠. 싸움 자체는 과연 노르드가 조금 앞서 보이긴 하는데, 예, 운명의 화살이 과연 어느 정도의 효율을 보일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아, 톡소테스 강한데요? 하지만 받쳐주는 유닛이 없다면 예, 살살 녹습니다. 아, 톡소테스 역시 강해요. 강합니다. 엘라프로스가 공성 유닛이라서 야, 벽 그냥 부셔버리네요. 자, 노르드 지금 싸움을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계속 무섭게 밀고 있는 데메테르. 일단 성체 부셔졌고요. 어우, 발리스타. 아이고, 발리스타 너무 느려갖고. 자, 하우스칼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카운터죠. 하우스칼이 깊숙하게 침투해준 건 좋아요. 자, 하지만 와, 근데 이제 운명의 화살 진짜 걔 식당인가 본데? 이게 보이지는 않는데 와, 이거 사르르 녹는데요? 사르르 쿵? 와, 이거 뭐 사시대 신의 힘 쓰고 나발이고 그냥 밀어버리는데? 운명의 화살 개십삭인데 이거? 아, 지금 데메테르 스킬 썼어요. 예, 요거 저승침공. 그동안 죽은 아군과 적군의 유닛이 모두 소환되는데 지금 인구수 보십니까? 338마리? 아, 미쳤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죠? 근데 이게 무제한으로 다 생산되는 건 아니까, 생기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제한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338마리 대 48마리. 이거 어떻게 막죠? 사실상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데메테르 때 4시대 뜨면 거의 졌다고 봐도 무방해요. 이건 라그나로크보다 더 무서워요.
네. 게다가 내 죽은 유닛이 나를 공격한다? 멘탈적으로도 조금, 예, 좀 부셔질 좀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초반에 죽었던 트롤이, 예, 공격을 합니다. 굉장히 씁쓸하죠. 이거 어떻게 막나요? 다만 이제 마을회관이 모두 부셔진다는 문제는 있긴 한데, 이게 뭐 문제, 게임 끝났는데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밀리고 있죠? 불타고 있는 노르드. 예, 빨리 DLC를 사시기 바랍니다. 이런 버프가 있을 때, 예, 빨리 재밌게 즐기고 학살하면서 즐기다가, 예, 너프할 때쯤 빠져야 돼요. 와, 이거 운명의 화살 미쳤네. <laughs> 예, 실제로 보니까 굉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데메테르의 승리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예, 뭐 말할 것도 없이 개 14기 진영이라서, 네, 당장 사셔서 뉴비 학살에 참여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